다시 사회의 건전한 구성원으로 무너진 삶을 복원하는 동행. 모두다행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유형별 운전면허 구제 정보를 소개하는 운전면허 구제 별별 유형 코너입니다. 모두다행정사는 한순간 실수로 인해 면허가 취소가 돼 생계가 막막해진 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잘못된 정보 대신 확실하게 맞는 답을 제공해드리고 시청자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목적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벌점을 감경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화면을 보시죠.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벌점이 쌓이게 되어 40점 이상이 되면 정지가 시작이 되는데요. 이때 정지가 되기 전에, 그러니까 벌점이 40점이 되기 전에 도로교통공단에서 벌점 감경교육 신청을 하시면 벌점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단 주의할 점은 벌점이 40점이 넘어가면 벌점 감경교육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정지로 들어가기 전, 그러니까 39점 이하일 때에만 이 교육을 통해서 벌점을 감경받을 수 있다는 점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신청하는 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포털 사이트에서 도로교통공단 안전운전 통합민원을 검색합니다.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교통안전교육 특별교통안전교육이라는 카테고리가 있고 이 카테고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를 하신 뒤 확인을 누르면 인적사항을 입력하는 난이 나옵니다. 여기서 자신의 인적사항을 입력하시면 가까운 장소로 교육 예약이 가능합니다. 인터넷 활용이 어려우신 분은 가까운 경찰서 교통민원실에서 직접 방문 접수를 하셔도 됩니다. 교육 강의 시간은 4시간이며 교육료는 2019년 상반기 기준 24,000원입니다. 신분증을 꼭 가져가셔야 하며 교육을 받게 되면 벌점은 20점이 감경이 됩니다. 1년에 딱 한 번만 감경을 받을 수 있으므로 이 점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한편 벌점 감경과 유사한 개념과 혼동이 되는 경우가 적지 않아 설명을 드립니다. 일단 교육을 받는 과정은 그 목적에 따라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앞서 설명했듯 벌점 40점 미만인 때에는 벌점 감경 교육을 받으면 1년 1회 20점이 감경이 됩니다. 둘째, 벌점이 40점 이상이 나와 실제로 면허정지 처분을 받고 취소되지 않은 케이스에서는 관련 교육을 받으면 정지 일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통상 30일 감경 교육과 20일 감경 교육을 받게 되고 총 50일이 감경이 됩니다.
여기서 유의하실 점은 벌점이 감경이 되는 게 아니라 정지 일수만 감경이 된다는 것입니다. 벌점은 누산기간 내에는 계속 감경되지 않고 잔존하기 때문에 벌점을 추가로 받게 되면 면허가 취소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셋째, 아예 면허가 취소가 된 경우입니다. 이때에는 면허 자체가 없기 때문에 벌점이라는 개념 자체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벌점은 면허가 존재할 때 있는 것이지 취소가 된 면허에는 벌점이 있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줄일 수 있는 벌점 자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벌점 감경이라는 말 자체가 성립될 수 없습니다. 아울러 이미 취소가 된 경우에는 교육을 받는다 해서 취소 일수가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다만 다시 면허를 따기 위해서는 반드시 교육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교육은 면허 재취득을 위한 조건이라고 보시는 게 정답입니다. 이 지점에서 제가 많이 듣는 질문을 소개합니다. 벌점 초과로 면허 취소 상태가 예정된 경우 경찰서를 방문하기 전에 벌점 감경 교육을 받으면 취소가 정지로 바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미 취소가 됐거나 취소가 예정이 된 경우에는 전산에 올라가기 때문에 교육을 받는다 해서 벌점이 소멸되지 않습니다. 그게 원칙입니다. 간혹 전산 착오로 교육 접수가 되어서 실제로 교육을 받고 오시는 분도 있는데요. 교육을 받는다고 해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미 취소가 된 분들은 면허 자체가 소멸된 개념이기 때문에 벌점 자체가 아예 없는 상황이므로 벌점 감경 자체가 의미가 없다는 결론입니다. 모두다행정사는 여러분에게 보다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TV나 유튜브에서 모두다행정사를 검색하시면 더욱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에 어떤 질문이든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최대한 자세하게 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카페 질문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